뉴욕 촌놈 월터의 뉴스. 뭐 그래서 지금 이 관세 때문에 미국 지금 소비자들이 많이 지갑을 닫고 있죠. 그래서 소비 심리도 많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주식도 많이 떨어지고 있고 지금 뭐지, 그 물가도 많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코스코에서 장 한번 보면은 진짜 얼마 사지도 않았는데 막 2, 300불은 기본이고 그렇게 많이 힘들어지는 가운데 되게 재미난 뉴스 하나가 있어요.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자, 딸기 하나에 18불 18불 99. 하나예요. 하나 하나, 딱 하나. 이거 말고 하나 하나 하나에 하나, one piece, one piece 하나에 18불. 근데 물 한 병에 25불 99. 야, 여기가 어디냐? 요새 LA에서 핫하다고 합니다. 어디냐면 자, EREWHON이라는 에레혼 에레홍 에레완 에레완 에레완이라는 이 로스앤젤레스에서 있는 비싼 마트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비싸대. 비싼 마트예요. 그냥 싼 마트가 아니래. 싼 마트가 아니고 비싼 마트인데 이게 LA 쪽에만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점포가 하나, 둘, 다섯, 일곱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더 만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외벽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약간 좀 힙하게 좀 생겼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 웹사이트에서 퍼왔고요. 에레온, 에레완, 에레혼, 에레온인가? 에레원인가? 에레혼인가? 에레혼이었다는 것 같은데 EREWHON? EREWHON? 아무튼 EREWHON 바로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EREWHON, EREWHON 여기가 왜 유명하냐? 자, 교토에서, 일본 교토에서 왔는데 이게 19불 딸기 하나에. 이야, 이거 알디스에서도, 알디라는 이 마트 업체에서도 있는데 야, 19불에 딸기 하나? 우리는 아니다. 아니, EREWHON에서 딸기 하나에 19불. 아, 여러분이면 사 먹겠습니까? 딸기 하나에 19불. 저게 딱 한 입 크기 한 요 정도만 하대. 이렇게 손가락 크기만한. 그러니까 좀 사이즈가 뭐 그렇게 막, 그러니까 Sweetest Batch 이제 나오신 거 알죠? 되게 단 거. 그게 10불 정도인데 한 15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저거는 뭐 그렇게 달아봤자 그냥 일본에서 온 거잖아요. 교토에서 온 건데 여기서 보면은 이 인플루언서 엘리샤 엔토키라는 분이 먹고는 뭐랬냐면 The best strawberry in her life라고 했는데 당연하지. 19불 냈는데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아무튼 여기가 왜 유명하냐면 이제 리사도 여기서 이제 특제 스무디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이제 특제 스무디를 보시면은 이제 켄달 제너라는 분, 그리고 사베나 카펜터, 올리비아 로드리고, 그리고 헬리 비버. 이 헬리 비버랑 제일 먼저 협업해가 유명할 거예요. 그래서 이 유명한 이제 셀러브리티나 아니면은 인플루언서들을 불러가지고 이 스무디를 만들어서 이 특제 그 유명인들을 불러가지고 한 이 레시피를 가지고 이 스무디도 파는데, 근데 이 스무디도 되게 웃긴 게 한 잔에 20불이야. 20불. 와, 씨. 한 잔에 20불인데 이 고급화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마트 자체가 럭셔리한 마트예요. 그래서 이곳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마트도 이제 홀푸드나 이런 마트가 있고 좀 저희가 뭐 싼 제품을 사러 가는 뭐 그런 마트도 있고 막 하잖아요. 여기는 좀 마트, 좀 럭셔리 마트? 그래서 여기는 되게 힙하대요. DJ가 있어서 DJ가 직접 음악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모든 게 이렇게 정결하게 이렇게 정리정돈이 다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싼 게 없대. 그러니까 다 비싸대요. 다 비싼 거밖에 없고, 대신에 되게 깔끔하고 이 바이브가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MZ들한테 먹히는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EREWHON이 유명한 이유, 고급 브랜드 이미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고급 유기농 제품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 즉 좀 돈 좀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잖아요. 어차피 그 사람들은 5불짜리 당근을 먹든 20불짜리 당근을 먹든 그 돈 있는 사람들, 특히 이 지역에도 또 돈 많은 사람들이 사는 쪽에다가 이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소비자에게 프리미엄 쇼핑 경험을 제공하는데, 보시면 LA의 유명 인사들이 자주 방문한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서민들도 갈 수 있어. 그냥 구경만 하도 가도 돼. 그러면 가가지고 유명 인사도 볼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가서 뭐를 안 사도 되지만, 그냥 만약에 리사가 자기가 좋아하는 이런 걸로 만든 스무디가 있대. 그래서 20불 내고 하나를 사. 그리고는 거기에 가면 밖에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고 하니까 앉아가지고 그걸 마시면서 있는데 유명한 연예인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EREWHON은 독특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제공하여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 건강과 웰빙에 관심이 높아지는 시대에 맞춰 소비자들이 찾는 제품을 제공하는데 성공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셜미디어와 협력을 이제 활동하며 유명 인사와 협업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특히 틱톡에 인기 있는 스무디와 같은 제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명 인사들이 본인들이 나와가지고 거기서 직접 와가지고 이렇게 스무디를 만들어서 팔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본인들 이름이 있는 그런 스무디 같은 것들을 이제 메뉴에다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리사 스무디 해가지고 메뉴에 올려놓으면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이게 리사가 만든 거구나, 리사의 레시피로 한 거구나 하면서 그걸 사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게 재밌는 거지. 그러면서 이 EREWHON이 또 지역 커뮤니티와 적극적 참여를 통해서 소속감과 충성도도 높이고 이벤트와 워크숍, 지역 생산자와 협력 등 LA에서 또 그런 캘리포니아 쪽에서 파는 그런 오가닉 상품 같은 것도 이제 거기서 파니까 이런 소속감과 충성도를 높여주니까 이게 또 자연스럽게 판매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 여기에서 단순한 식료품점에 넘어서 문화적 아이콘까지 자라면서 젊은 층과 부유층, 부유층 나왔죠. 라이프 스타일과 스타일을 제공하는 공간으로 인식되기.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 거기가 되게 럭셔리하게 생겼고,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유명인들이 오니까 이 관광하는 걸로도 되게 좋대요. 그러니까 관광지로도 되게 유명해. 저도 몰랐는데 이 요즘 한국에서도 한 번씩은 가가지고 뭘 사지는 않더라도 뭐 스무디 같은 거 한번 먹어보고 이제 한 번씩 구경하고 그러다 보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명 인사들이 자주 방문하는 곳이니까 한번 또 누군가를 만날 수도 있고 운이 좋다면은 그런 약간 우리 한국으로 치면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뭐 한국이면 뭐 강남 같은 데 가면 뭐 연예인들 만나볼 수 있다는 뭐 그런 건가? 그렇게 가서 이쪽 가보면은 누구 뭐 유명한 뭐 배우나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마음으로 뭐 한 번씩 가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누구든지 갈 수 있으니까 여기는 아무나 꼭 부자야 갈 수 있는 지역도 아니고 누구나 갈 수 있고, 그리고 또 되게 재밌대요. 가면은 되게 못 보던 물건들도 많고 신기한 물건들도 많고, 어떻게 여러분들 어디에서 <laughs> 25불짜리 무를 그리고 20불짜리 그 딸기를 볼 거야. <laughs> 그것도 하나에 20불짜리 딸기를 볼 거야. 나는 이번에 그 뭐지 한아름 갔는데 한국에서 25불짜리 딸기 보고 사서 먹어봤는데 좀 솔직히 후회는 했습니다. Sweet Batch가 지금 넘사벽이라서, 특히 가격도 10불밖에 안 하는데 솔직히 홀푸드에서 사면 8불인가? 그런데 가격 면에서도 맛에서도 솔직히 훨씬 맛있던데 <laughs> 아무튼 그런데 저기서 20불짜리 그 하나? 와 씨. 근데 솔직히 돈 좀 있고 나 놀러 왔는데 부자들은 뭐 먹나 하고 좀 궁금한 사람들은 솔직히 사 먹을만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에 좀 마케팅이 좀 잘 먹혔다라고 저는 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좀 이렇게 좀 pinpoint를 잘 꽂았다고 보는 거죠. 관광 왔는데 LA에서 와 저기 뭐지 엄청난 큰 별장에서 사는 저런 사람들은 뭘 먹고 사나 하면서 궁금해할 수 있잖아. 근데 솔직히 똑같은 거 먹고 사는데, 근데 이게 좀 사람들이란 게 예전에 막 그런 생각도 하잖아요. 와 저 엄청 이쁜 연예인은 쟤는 방구도 안 끼겠지, 방구 껴도 꽃냄새 나겠지. 예전에 그런 생각 한 적 없어요? 나만 그랬나? 아무튼 그렇잖아요. 난 뭐 옛날에 그랬는데 나는 아 우리 소녀시대들은 소녀시대는 방귀 껴도 진짜 꽃냄새만 나겠지, 쟤네는 똥도 안 싸겠지 그랬는데, 아무튼 그런 판타지가 있으니까 뭐 저런 데 가가지고 저런 20불짜리 딸기 보면서 와, 부자들은 진짜 이런 거 먹는구나 하면서 좀 약간 판타지에 잡힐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그래서 한 번씩 그냥 쑥 사 먹고 그러는 건데 그게 이제 매출로 이어지는 거죠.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